Yeah. 느긋하게 랩을 뺐지. 나는 그냥 나의 색깔대로 랩을 하지. 그냥 이렇게 무지성으로 랩하다 보면 새로운 게 나오지. 발음 계속 꼬이고 애써 나의 발음 계속 이어가고 있어. 나는 마치 빠른 차는 아니지만 천천히 계속 넘보고 애써 마치 걸음걸이 느리게 걷지. 나는 계속 랩을 뺐지. 나는 boom bap에 최적화된 놈. 나는 계속 랩을 이어가고 있어. 여기는 아무도 없어. 그래도 상관없이 나의 목소리를 덧붙이지. 이건 그냥 나의 끄떡거림. 라임 하나 없이 놀고 노는 나는 마치 배수방남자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신경 따위 안 쓰고 나는 계속 앞길만 바라봄. 내가 챙겨야 할 것도 너무 많지만 책임감이 너무나 생기고 애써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그래서 나는 그 소중한 사람들을 챙겨. 나는 계속 이어가야겠어. 나는 머리를 회전하듯이 느끼고 했지. 나의 랩 연결시키고 애써. 이건 마치 연결고리. 이제 하루에 두 개 영상은 못 올려도 하나의 모든 걸 다 쏟아부으리. 나의 목소리를 이어가는 사람들은 없어도 나는 계속 이어가. 역시 나는 자꾸만 맘들고 애써. 나는 계속 꼬이고 있잖아. 방금 카톡이 와서 잠시 머리가 어질어질해질 뻔했지만 다시 발음 잡고 계속 랩을 뱉음. 나는 랩하는 놈. 나의 목소리를 계속 이어가지. 나의 긴장감 유지하고 나의 시간이 계속 이어진다면 또다시 카톡이 오고 에고. 나는 지금 실시간으로 랩을 뱉고 에고. 나의 여전히 잃어가는 거 없어도 나는 끄떡거리는 계속 가지고 애써. 나는 마탱이 갈 때까지 랩하는 게 목표거든. 하지만 마탱이 간다면 잠시 멈춤 버튼 누르고 다시 돌아오는 게 목표. 그리고 다시 랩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랩을 들려주기를 바라지. Yeah. I'm out.